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샤프입니다. 자, 이엑스비인데요. 자, 차를 좀 확대해서 볼게요. 자, 보시면은 한쪽이 완전히 사라졌죠. 아이고, 진짜 너무나 강하게 충돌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샤프트도 이제 일자 샤프트가 있는데 휘어져 버렸어요. 그래서 얘는, 아, 이게 지금 샤프트 때문에 지금 좀 고생할 것 같은데, 샤프트도 그렇고요. 플레이트도 그랬어요. 플레이트도 이게 휘어졌어요. 좌우로 움직여주는 이 플레이트도 휘어져 가지고 옵션, 옵션이거든요. 강한 건데, 야, 강한 것도 있고, 플레이트, 그 다음에 이쪽 쇼 보시면은, 어, 쇼 이쪽이 어디 갔죠? 쇼, 쇼, 어, 이쪽도 지금 완전히 사라졌어요. 우리 쇼이 어디 갔죠? 쇼? 음, 여기 이게 또 부러져 버렸어요. 이것도 댕강 부러졌죠. 이거 옵션인데 이게 오히려 약하고요. 자, 여기 앞쪽하고 제가 나사를 따로 준비해가지고 나사로 할 건데요. 이게 보시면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플라스틱이 띠용 하고 원상복귀 되는데 얘는 지금 원상복귀 못해 뜯어졌어요. 이거 보시면 또 휘어져 버렸잖아요. 얘가 아마 어떻게 될 거냐면 한두 번 정도 잘못하면은 얘 교체 안 하면 얘도 찢어질 거예요. 찢어지는 경우, 휘어진 경우, 그쵸? 그다음에 부러진 경우, 그 다음에 이렇게 완전히 산산조각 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재밌게 주행하다 보면 수 있고요. 얘가 지금 속도가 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달리는 차다 보니까, 어, 있는 힘껏, 있는 힘껏 아마 충격을 더 가지고 부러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부러진 것에서는 이제 견적이 났으니까요. 새 걸로 교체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준비를 다 했지만은 좀 아쉬운 게, 이걸 지금 제가 필려면 이제 쇠 망치였었는데 제가 뭐 필수게끔 해 노력하고요. 얘 같은 경우는 플레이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이잖아요. 얘도 마찬가지로 다시 껐다 키면 얘가 휘어져 버려요. 금이 가죠, 그 트랙. 얘가 열을 받은 상태에서 펴진 펴지는데 얘가 나중에 하다 보면 얘가 금이 가. 이렇게 찌글찌글찌글 금을 가지고 톡 부러지죠. 쉽게 해서 철사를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몇 번 하다 보면 그 사이 이음새가 딱 부러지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요거는